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큐렉소라는 종목이고요. 자, 큐렉스가 오늘 장중 최고 25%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자, 이 흐름을 좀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7%가량 하락을 하면서 18%대로 마무리가 됐어요. 요 부분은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다. 확실하게 20%대 어떤 급등세를 유지를 해준다거나 혹은 25%를 넘어서 만약에 상한가까지 도달하면서 마무리가 됐다라고 하면은 내일도 주가가 급등을 할 수 있는 어떤 시장의 모멘텀을 좀 이어갈 수 있었었는데 18%대로 마무리가 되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 오늘 25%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왜 18%까지 빠졌느냐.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 있고 윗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나와 있었어요. 자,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들? 자, 매수보다는 자, 오히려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왔다. 자, 이로 인해서 주가가 불안정해졌고 그 결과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 주었다라는 걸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죠. 근데 뭐 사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5,750원이라는 52주 신고가를 달성을 하면서 이전에 이제 이 바닥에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 모두 여러분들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다 여기서 이제 수익권인데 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다, 이 생각밖에 안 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어쩔 수 없이 본의 아니게 좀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이 큐렉소 같은 경우는 잡음이 조금 많았어요. 그죠? 뭐 이대주주였던 이제 LNC바이오가 지분 대량 매도를 하는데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달갑지 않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와줬습니다. 어떤 악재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이제 소식들이 조금 전해졌었는데, 사실 이 큐렉소 자체의 어떤 시장의 모멘텀 이런 부분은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죠? 자, 이 큐렉소 자체 내 어떤 내부적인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적인 어떤 시장의 모멘텀 이 부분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사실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다. 주가가 너무 우리가 막 와 큰일 났다 급락이다 막 요 정도로 주가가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여기서 주가가 급등을 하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와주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큐렉소라는 종목은 제가 아마 요때쯤일 거예요, 여러분들. 요때쯤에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문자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서 자, 큐렉소 이제 슬슬 반등 나올 것 같다. 변곡점에 캔들이 하나 나왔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내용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로 요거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8월 8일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는데 8월 8일이 보시게 되면은 아, 요거일 거예요, 여러분들. 자, 요거거든요. 8월 8일에 제가 종가 매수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렸고, 자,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느냐면은 자, 큐렉소 관련해서 변곡점 캔들이 나왔다. 21선 회복하면은 추세 위쪽으로 전환이 되면서 수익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최근에 MSCI 스몰캡 발표됐죠. 여기에 편입됐습니다. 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뭐한다 여러분들? 종가 매수 진행을 한다. 자, 만약 연장 하락 시 추가 대응 따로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8월 21일 월요일에 큐렉소 관련해서 이 목표가 단기 23,000원까지 보고 손절가는 21선 이탈 시 16,500원 보고 가겠다. 결국에 이탈 안 나왔고 여러분들, 자, 오늘 장대 양봉 보여주면서 어떻게 됐다? 목표가 달성을 했다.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 그러면서 수익 이제 실현한 거 보내주셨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27% 무려 27% 74만원 수익 보셨고요 여러분들. 아, 축하드립니다. 이런 것도 박수 쳐드려야지. 그리고 또 한 분 보내주셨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분도 마찬가지로 28% 수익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분은 많이 먹었네. 246만원. 아, 이분도 박수 쳐드려야 되죠 여러분들. 이분들도 박수 쳐드리고, 나도 이렇게 좀 두한이한테 장 끝나고 혹은 장 중에 이런 이제 큐렉소 같은 좀 효자 종목 좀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 상단 연락처 여러분들 010-2689-6413번으로, 자, 여러분 숫자 1번 딱 보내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큐렉소 같은 효자 종목 뽑아서 여러분들께 좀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여러분들 부탁드리고요. 자, 다시 차트적인 얘기를 조금 나눠볼 텐데, 큐렉소가 일단 오늘 상승할 수 있었던 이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먼저 좀 살펴볼 텐데, 자, 우선은 8월 17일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큐렉소가 지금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왜 급등을 하냐? 의료 로봇을 37개국에 인허가를 획득을 했고 판매 또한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나왔고, 자, 밑에 내용을 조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자, 앞서 큐렉소는 2023년 2분기 29대 의료 로봇을 공급을 하면서 지난해 2분기 이후 4분기 연속 최대 공급을 경신했다라고 밝혔고, 자, 2023년 상반기에는 총 52대의 의료 로봇을 공급해 연간 목표 80대 65%를 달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지금 보시다시피 AI 바람을 탄 큐렉소가 시총 1조를 돌파를 했다라는 기사인데, 자, 밑에 내용을 좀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의료 로봇 개발 업체인 큐렉소가 인공지능 훈풍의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시총을 무려 1조 원이 넘었고, 자, 밑에 내용을 조금 보시게 되면은 큐렉소는 지난 2분기 매출 197억 원, 영업이익은 11억 원을 올렸고, 작년 동기 대비 매출은 29%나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자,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가 됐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큐렉소는 인도 그리고 미국, 일본 등 글로벌 37개국의 의료 로봇 공급을 출시를 추진하고 있어서 실적에 대한 이 상승세가 더욱더 높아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시장의 모멘텀이 너무나도 좋다. 이전까지는 이 큐렉소라는 종목이 사실 이 성장 산업에 이 종사하는 기업에 불과했다라면은 이 성장 산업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으로 거듭했다. 즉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는 실적이 그만큼 나온다라는 것이고, 실적은 결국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뉴스에서도 보셨다시피 이 실적은 앞으로 더욱더 증가를 한다. 그러면 시총 또한 올라갈 것이고 주가 또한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요 정도로 조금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대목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자, 주가는 어쨌든 더더욱 높아질 텐데, 자, 지금 25,750원 너무나도 고점이다. 고점이면은 분명합니다, 여러분들. 부담이 되실 거예요. 아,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혹은 아, 내가 지금 갖고 있는데 지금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언제 매도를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분명 있으실 거라고. 자, 그래서 제가 이 큐렉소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 또한 우리는 어떤 식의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간단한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서 큐렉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시장의 이 변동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 때문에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오후가 되면 주가가 빠지고, 반대로 어떤 날에 오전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오후가 되면 주가가 상승을 하는 이런 예측 불가능한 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한 가지 테마로 수급이 쏠리면서 관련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을 하고 다른 섹터들의 종목들은 하락하는 장이 나타나고 있죠. 예를 들면은 초전도체나 혹은 맥신 같은 이런 어떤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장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그 결과 우리가 정확한 매수 타점이라던가 혹은 매도 타점을 모르고 매매를 할 경우에는 의도치 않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자, 이러한 장일수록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바로 세력들의 수급 그리고 확실한 재료, 이 두 가지에 집중을 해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력들의 수급이 확실히 포착되는 종목 혹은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만약 세력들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종목이나 혹은 재료가 확실하지 않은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엇박자 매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생긴다라는 거죠. 게다가 본업이 있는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마다 이 세력들의 수급이라든지 재료를 매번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회사 다니기도 바쁘실 테고 또한 회사에서 주식하기도 눈치도 보이시고 하실 텐데, 자, 그래서 적어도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이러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고, 장중 최대 27%까지 상승을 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주를 매일 저 두한이가 어떻게 발굴을 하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동시호가 시간에 맞춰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요. 자, 두 번째로 당연히 해당 종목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종목의 재료까지 모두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기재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하시기 전에 가장 고민하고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자, 일단 내가 어떠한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고 이 종목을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궁극적으로 내가 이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했을 때, 자, 과연 손실을 보지는 않을지 먼저 이런 것들을 우려스러워 하신단 말이죠. 자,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러한 걱정 없이 매일 최소 10%에서 최대 20%가 넘는 수익률을 저 두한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의 잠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시가와 고가가 각각 12,000원 그리고 16,250원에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하게 매수를 해서 또한 안전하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걸 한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늘 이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수익 나신 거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8월달이 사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영업일 기준으로 한 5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제가 3월달부터 꾸준히 여러분들께 이 무료 급등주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내가 지금까지는 두한이에게 이런 급등주 안내를 받지 못했는데 나도 남은 기간 동안 두한이랑 주식 농사 좀 야무지게 해줘서 자, 매일같이 한번 수익나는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두한이의 실력을 한번 보고 9월달에 내가 급등주를 좀 꾸준하게 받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 급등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자, 수익보다는 오히려 손실의 비중이 훨씬 더 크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복구를 좀 하고 싶고 회복을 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고, 자, 이번 8월 남은 기간 동안 저 두한이에게 이 급등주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매일 아침마다 큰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는 이 급등주 포착도 굉장히 잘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중장기 종목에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나는 단타가 조금 불안해서 혹은 아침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중장기 종목으로 혹은 한 종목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 무엇이냐면은 세력이 단연간 매집한 종목이고요. 상승이 나올 경우 최소 300% 이상이 나오는 종목이며, 마지막으로 1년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밖에 나오지 않는 종목을 우리는 보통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한 대시세 종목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뉴스로도 나왔을 정도로 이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 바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튬이라는 재료를 토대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단기간에 700% 이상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작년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조건이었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단연간 매집. 보시다시피 주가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었었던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 자, 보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300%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년에 이런 금양 같은 대시세를 만약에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올해는 절대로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음극재 소재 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2차전지 수급이 이 음극재 배터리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의 모멘텀과 주가 상승의 환경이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대시세 조건에 부합을 하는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2017년부터 현재까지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고점과 하락 구간에서 이탈을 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이 이 종목에는 남아있다. 즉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힘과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경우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주가가 그대로 다시 한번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끌어내리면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 아니고 저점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자리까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답은 나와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종목 그냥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물량만 모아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저 두한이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도 이러한 종목 좀 잘 잡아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혹은 지금까지의 어떤 손실, 자, 이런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대시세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이 음극재 소재 기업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매집만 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 매집만 보면은 우리가 제2의 금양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어떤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좀 물어보셨던 건데, 두하나 너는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laughs> 매일 어떻게 귀신같이 좀 찾아내냐라는 질문을 문자로도 엄청 많이 받았고 댓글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사실 이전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 매매 꿀팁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이제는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검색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 주식 인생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죠, 여러분들. 얘가 왜 이렇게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각각 눌러보면은 수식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검색만 누르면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추려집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2천여 개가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합쳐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딱 4개로만 이렇게 추려지는, 그것도 정말 좋은 종목들, 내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찾아내는 게 바로 뭐다? 자, 이 검색기라는 겁니다. 나는 막 문자로 종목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좀 직접 종목을 찾아내서 스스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사실상 이 검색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검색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검색기에 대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검색 수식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검색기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검색기 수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검색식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이제는 좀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정말 스스로 이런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재밌는 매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큐렉소로 돌아와서 제가 일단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 자, 큐렉소라는 종목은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를 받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얘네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은 아, 확실히 동종업계에 비해서 저평가를 받고 있구나 라는 걸 좀 볼 수가 있는데, 쟤네 재무제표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일단은 매출 같은 경우는 2018년부터 현재까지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적자를 유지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흑자로 바뀌는 turnaround를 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작년 대비 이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약 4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전까지 사실 돈을 그렇게 버는 기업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돈을 버는 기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주가가 나왔는데, 자, 만약에 이제부터 아까 기사에서 보셨다시피 이제는 돈을 버는 기업으로 거듭나게 되면은 실적 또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고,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것은 곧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더욱더 주가 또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결국엔 투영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일단 큐렉스라는 종목 확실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대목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식의 이 주가 움직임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오늘 일단 여러분들 이 수급표를 조금 보시게 되면은 일단 개인과 그리고 기관 그리고 뭐 보험, 투신, 뭐 기타 법인이나 외국인 이런 쪽은 지금 다 매도 쪽으로 움직였어요. 자, 그런데 전체적인 움직임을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들. 자, 개인과 외국인, 기관 모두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금투도 마찬가지고 뭐 투신, 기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내외국인도 마찬가지로 뭐 하고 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본인들의 매집, 즉 본인들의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자, 외국인 그리고 뭐 기관, 뭐 세력, 자, 이 세 집단의 공통점이 뭐다? 절대로 본인들은 손해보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 자, 얘네가 손해보는 매매를 안 한다라는 것은 큐렉소라는 종목이 지금보다 어떻게 된다? 주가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왜? 자, 지금 외국인과 기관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 이게 만약에 고점이고 더 이상 주가가 상승할 어떤 모멘텀이나 이런 게 없다? 그럼 외국인과 기관이 굳이 담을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라는 걸 봤을 때 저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더욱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 즉 고점이 점점 낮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고점이 낮아진다라는 게 즉 이렇게 주가가 막 이탈을 하면서 연장 하락이 나오면서 막 빠지는 거냐? 아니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저점을 찍어놓고 세력들도 바닥을 다져놓고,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주가가 어떻게 돼? 상승을 하는 이런 N자 패턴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러한 이 N자 패턴, 즉 눌림목 타점에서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가지고 매수를 한다면은 큐렉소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우리도 똑같이 세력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하루 이틀 정도는 주가가 더욱더 상승할 수 있어요. 하루 이틀 정도 상승할 수 있는데 굳이 여러분들 상승해봤자 5% 내지 10%예요. 이거 먹으려고 우리가 들어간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큐렉소라는 종목이 신고가 패턴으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위에 더 이상 저항대나 매물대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 앞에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 이 개미들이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이 매도 물량을 누가 받아? 세력들이 다시 한번 받아놓고 매집을 하고, 자, 주가를 그대로 한번 떨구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이런 신고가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는 이 눌림목, 자, 여기 있는 이 저점 타점만 확실하게 공략을 하자. 자, 그래서 제가 이 큐렉소라는 종목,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담긴 매매 전략 자료 하나 준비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요. 자, 바로 이 큐렉소의 이 리포트인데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는 어떤 것이 담겨져 있냐? 자, 큐렉소의 기업적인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분석, 국내외 의료용 로봇 산업 현황 보고서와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매매 전략 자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큐렉소라는 종목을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나 혹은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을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 두한이가 만든 이런 매매 전략 자료 토대로, 자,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자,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도만 하면 어떻게 된다? 100% 큐렉소라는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는 이유 아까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수익 나신 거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러한 매수 타점 한두 번 잡아드린 게 아닙니다. 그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 이 큐렉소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시를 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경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렸던 저 두한입니다. 여러분들 믿고 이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리포트만 여러분들 받아가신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큐렉소라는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리포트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느냐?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큐렉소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만든 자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자, 장담컨대 앞으로 주가 어떻게 움직인다 여러분들? 자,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이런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움직임이 분명히 나올 것이고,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 눌림목 타점만 확실하게 공략을 하면, 자, 충분히 큐렉소라는 종목 우리가 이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리포트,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큐렉소라고 여러분들 딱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만든 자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꼭 받아가셔서 지금보다 더욱더 큰 수익 전환될 수 있도록 성공적인 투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러한 두한이의 종목 공유방 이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식부장관이라는 채널에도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종목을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 중에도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이 도움이 조금 되고자 자, 5월 9일부터 이 방을 개설을 했고요. 이 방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보시다시피 아침에 일단은 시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일 주도 섹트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그와 관련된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일 상승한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어떠한 재료로 지금 엮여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또한 여기 이 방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신 것도 인증을 해주시는데 6월 29일 날 유라테크 23% 수익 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월 29일 유라테크 수익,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으로 17.59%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게 되면은 7월 3일 날 웨이버스 종목 11% 수익 났고요. 마찬가지로 7월 3일 날 주성 엔지니어링 18% 수익 났습니다. 7월 4일에 아진산업이라는 종목 이렇게 큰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가온칩스라는 종목 25% 수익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7월 5일날 33% 수익 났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22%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정말 실시간으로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떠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하는 건지, 또한 이 두한이에게 추천주를 좀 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는 이러한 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3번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저 두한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랑 서로 정보 교환도 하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서로 웃으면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